안녕하세요. 백수한끼입니다. 얼마 전 제 영상에 어, 버섯을 주재료로 한 요리를 한번 했었잖아요. 전골이라고. 어, 이번에는 두부를 주재료로 한 맑은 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송이 버섯을 잘라서 칼집을 내줄 건데요. 완전 잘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씩 양면으로 칼집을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칼집을 내는 버섯은 어, 구워 드셔도 맛있습니다. 버터에 한번 구워 드셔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오늘 하는 음식은 사실 배부르게 먹기에는 좀 그렇죠. 이 음식은 사실 에피타이저 정도 또는 다이어트식으로 어, 나쁘지 않은 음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재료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오늘 필요한 거는요, 새송이버섯, 표고버섯, 어, 조갯살, 그리고 두부, 그리고 대파가 조금 필요하고요. 그리고 참치액으로 간을 했습니다. 국물로 표고버섯 우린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버섯이나 그리고 나중에 이제 들어갈 두부에 살짝 표고버섯 향이 남아있어요. 옆에 컵을 놓은 이유는 두부를 이렇게 썰다 보니까 두부 모양이 계속 흐트러져 가지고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 뭔가 기댈 게 없을까 하다가 컵을 둔 거예요. 요즘 다이어트들 많이 하시잖아요. 요 음식 완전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두부도 살이 안 찌죠? 버섯도 살이 안 찌죠? 거기다가 표고버섯을 우려낸 물이 소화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식사 시간, 맛있는 식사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수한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